안녕하세요. 무성마이샤프입니다. 자, 55km 기본 세팅이 55km인데요. 사실 70km도 가능합니다. 그 이유는 3셀까지 가능한 모터 변속기 브러시리스 시스템이니까 그렇습니다. 제 14세고요. 얘는 104019, 009는 엄청 많이 나가잖아요. 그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. 또 당겨볼게요. 어마무시합니다. 어마무시. 서보도 잘 움직이고요. 자, 보시면은 여기 모터 변속기가 이렇게 브러시리스 시스템이기 때문에 일반 사이즈 이거보다 더 큰 차도 이 모터보다 작은 거 쓰는데요. 얘는 힘이 남아 돌아요. 그래도 구동계통도 이렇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메탈로 되어 있고요. 서스도 이게 플라스틱 아니라 메탈로 있습니다. 자, LED가 너무 이쁘게 나오니까요. LED 앞쪽, 뒤쪽, 상단까지 싹 나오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정말로 가격 대 성능 최고 제품이고요. 104009 하셨던 분들은 그 다음 버전으로 104019, 아니면 아이는 104009, 아빠는 104019, 009, 019 이렇게 있어요. 아시라고 해서 보시고, 그다음에 네이버나 스타비, 그 다음에 우주샵에서도 가능합니다. 자, 충전할 때는 항상 방전되지 않게끔 사용한 다음에 충전을 좀 해놓으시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이렇게 있습니다. 또 궁금한 점은 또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겠습니다. 오케이.